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무심학자 살인마거든요. 혹시 이거 길을 알려주실 분이 없죠? 아, 네.
예? 뭐요? 김해요?
아니, 길이요. 어디, 나가는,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디 갔어? 어디 갔어요? 어? 아, 이거 맵이 별론 것 같아. 아까 같은 맵이 좋은데.
아이고, 3개 남았네.
아, 어디 계시나요?
완전 평화로운 게임이네.
이거, 나 이런 게임인지 몰랐어.
아니, 죄송한데, 이 맵이 이상해서 그래요. 이거 그냥 맵 하면 진짜 잘하는데, 여기 처음 와보거든요, 이 맵?
아, 아니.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럼요.
다음 판에도 해보세요.
아니, 싫어, 싫어.
아니요.
아, 너 가만히
<laughs>
그건
있어.
간절히 빌면 살려주겠다.
맵 뭐야, 이거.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머리카락 없지롱.
다 없었어.
탈모지롱.
어디 있을까? 내리와. 나랑 친구하자. 안녕하세요. 야! 누구야 너? 가만두지 않을 거야.
우와.
어디 갔을까? 여기 있네. 아! 어서와. 나랑 친구하. 아, 야이!
안 해, 안 해.
나쁜 놈아! 나랑 친구하자!
아, 중앙 건물에 떨어졌다!
일로와. 나랑 친구하자.
사람과 중앙 건물 떨어졌다!
나랑 친구하자!
왜 그래?
일로와! 친구는 같이 다녀야 해.
뭐야?
말도 안 되는 거네.
나랑 친구하자!
오케이.
아! 고마워, 강지야.
던지당!
내 친구는 너밖에 없어.
그 사이에 두 개 후다닥
좋은 곳에 걸어줄게.
고마워.
<laughs>
아니야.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이거.
안녕하세요.
가던 길 가세요, 가던 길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아, 나
꽃장님도 나랑 친구하자.
가세요.
간지러.
나랑 친구하자.
살려주세요!
싫어!
살려주세요!
살려줄게.
꽃장님도 내 친구.
와, 미안!
안녕. 일로와, 내 친구 강지야. 넌 나랑 친구잖아.
<laughs>
또 잡혔어?
안녕, 강지야. 나랑
또
또
친구하자.
잡혔어?
잡혔어!
강지를 살리고 싶다면 1억을 들고 와라.
안 간다, 수고해라!
그럼 어쩔 수 없지.
1억은 없다!
걸어버리는 수밖에.
1,000원은 가능하다!
5,000원을 주면 살려주겠다.
조금 더 DC를 원한다! 1,000원.
조금 더 깎아달라!
4,000원을 주. 여기 있구나. 일로와. 나랑 친구하자.
100을 돌 건데.
나랑 친구하자.
아, 죄송해요.
꼭꼭 숨어라.
안
에?
머리카락 보일라.
눈설비가 좋으셔, 눈설비가 좋으셔.
까꿍!
누가 또 공중부양을 또.
3,000원을 주면 김 박사님을 살려주겠다.
박사님랑 맞춰 죽여라!
안 됩니다.
알겠다. 죽어라. 죽어.
<laughs>
어디 있을까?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저
까꿍!
아, 비키세요!
아니 거기서 뭘 그렇게 찾고 계신 거예요?
아, 왜 또 나예요? 아, 딴 애가 더 맛있는 애도 많아요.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김박사님!
나 이제 걸리면 죽어요.
안녕히 가세요!
안 돼! 안 돼!
바로 죽어요? 죽사요, 죽사?
하! 자, 이제 내 친구 강지를 찾아올까? 빨간색 티셔츠. 우리 친구들 어디 있을까?
아, 왜 여기서 만나냐?
안녕, 강지야.
와, 고수다.
우리는 친구야! 걸어줄게.
아, 네!
내 사랑, 야니.
두 분이라도 꼭 탈출하세요.
어디 있을까?
고쳐, 가자.
안녕하세요. 내 사랑 예아님.
띠용.
힘내, 힘내.
예하! 예하! 예하!
<laughs> 에이, 우리 그러지 맙시다. 안 돼.
와, 예아님 너무 좋아.
안 돼.
예하!
너무 좋아. 한 번만. 아.
우리 꽃장님 어디 있을까?
우리 꽃장은 미국 갔어.
미국이 아니라 하늘나라겠지. 어?
응? <laughs> 이걸 셀프 사망을.
<laughs> 어? <laughs>
예아님 어딨어요? 저랑 놀아요. 나랑 친구하자.
저랑 나랑 친구하지 말라 그랬어, 엄마가. 나쁜 애라 그랬어.
제가 얼마나 착한데, 내가 얼마나 착한데. 어딨죠? 안녕!
오른쪽 제발! 오른쪽 맞잖아, 바보야!
빨리 빨리.
하하! 개구멍이 어디 있는지 알려줄까? 개구멍은 저기 언덕에 있어. 내가 개구멍 옆에다 걸어줄게.
안 돼. 안 돼.
잔인해.
개구 어딨어요?
잔인해.
여기 바로 앞에 있어.
아.
하지만 걸어주겠다. 여기 찌롱. 개구멍 여기 찌롱.
네요.
혹시 한 번만 더 살인마 해.
싫어. 외로워.
잘하셨는데.
이쪽으로 옵니다.
어디 있을까? 내 친구들 어디 있어요? 왜 나만 왕따시켜? 마! 어디 사노?
어디 사니? <laughs>
아, 이걸 맞아?
아, 김박사님 노랑머리 메모. 일로와. 넌 절대 곱게 보내지 않을 거야.
강진님, 강진님,
길을 모르겠어. 노랑머리!
강진님, 강진님, 강진님. <laughs>
아니, 발타다니.
손절.
잘가. 이 노랑머리는 내가 납치한다. 살리고 싶다면 1,000원을 내놔라.
1,000원, 야, 1,000원 내가 줄게, 살려줘.
1,000원밖에 안 되네. <laughs> 몸값이 확 내려가셨는데.
아무도 나 안 살리러 온다. 와, 개너무해.
김박사! 강지! 겨드랑이 한 번만!
어? 이건 누굴까?
살인마가 집에 봉인됐대. <laughs>
강지다! 일로와. 나랑 친구해야지. 어디가?
안 해, 안 해. 너랑 친구 안 했거든? 너랑 친구 안 했거든?
왜 나랑 친구 안 해? 친구하자.
아? 이게 맞았다고? 말도 안 돼. 아씨, 왜 이게 맞아?
왜 나랑 친구 안 해줘?
안 되겠는데요?
맞았어.
어디다 걸어주지?
예, 예.
저희 강지 살려야 됩니다.
자, 집을 정면에서 볼 수 있게 걸어줬어.
에, 얘들아! 나 신경 쓰지 마. 왜 안 돼, 이거.
됐다, 됐다, 됐다.
안녕하세요.
뭐야?
뭐야, 치료해줘, 치료해줘.
안녕하세요.
왜 들어?
예아님.
아!
예하.
어.
예하.
아! 안 돼!
아, 역시 우리 예아님 너무 좋아.
안 돼!
걸어버릴 거야.
자, 가고 있습니다.
강하! 강지야, 일로와. 나랑 친구해야지. 어디가.
우리 강지 건드리지 마라!
너가 죽어라 그럼. 일로와 노랑머리.
야, 강지, 야, 오지 마! 야!
하는 방법인 것 같은데?
잘가라 노랑머리.
아, 또 걸렸다.
감히 강지랑 친구를 하는데 가로막아?
박사님, 어디 계세요?
왔어! 거기 사물함에 있어요!
박사님!
사물함에 있어요! 사물함에 있어요!
일로와. 누구? 와, 꽃잘님이잖아.
어!
여기 있다고? 없잖아. 넌 죽었어 노랑머리.
쓰지 마.
염색할 거야, 가서.
감히 뻥을 쳐!
완전 무섭잖아.
존나 무섭네.
<laughs> 완전 방금 대사 뭐예요?
너무 무서워, 이 게임.
아야.
강지야, 오랜만이야. 보고 싶었어. 걸어줄까 죽여줄까?
걸어줘.
그래, 친구로서 그런 부탁은 하나 들어줄 수 있지. 자, 출입구 앞이야. 좋은 데지?
박사, 나 좀 살려줘, 씨부레.
걱정 붙들어 매라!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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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 뒤쪽, 뒤쪽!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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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른쪽 뒤쪽, 오른쪽 뒤쪽!
강지야!
아니, 저한테 오세요! 아니, 저 한번 살려주세요! 아,
너밖에 안 보여! 아, 친구라, 친구밖에 안 보인다!
방금 말 좀 so sweet.
아!
친구 대신 죽을 놈을 찾는다!
김박사, 김박사.
빨리 와라! 그럼 강지의 목숨을 살려주겠다.
누구시죠? 저 그런 분 모르는데요.
지금 내 머리가 위치하는 곳에 지금 예아님 <laughs> 발전기 돌리고.
<laughs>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저 배신자 녀석! 동료를 팔다니!
아니, 내가 잠시라도 아 저게 가질까라고 생각했던 내가 한심하구만.
아니, 왼쪽에, 왼쪽 발전기.
아, 아무도 죽어주러 안 오니 강지를 죽일 수밖에 없구나.
아니, 잠깐 기다려!
아니, 왼쪽에 있다고, 왼쪽에, 코시야!
왼쪽이 어디야?
아니, 저 트랙터!
<laughs> 아이들 어때?
일로와.
아, 왜 그러세요?
강지 대신 죽어주세요.
아, 좋아.
한 번만 걸자.
역시 데바데 시옷기역. 생절 게임이라 쓰고 손절 게임이라 읽는다.
오, 진짜 죽어주는데? 아, 예아님 역시 멋있는 남자였어. 살려주겠습니다.
이럴 수가.
이걸?
<laughs> 이
이제 예아님 대신 죽어줄 김박사님 찾습니다.
뭐야?
누구시죠? 그분 제가.
이번엔 지명됐는데요? <laughs>
야, 난 안 가, 이제.
어디 있을까? 아이고, 우리 김박사님 여기 있었네.
아니, 왜 덫을 여기다가 놔서,
<laughs>
안녕히 가세요!
그 넓은 맵에 덫을 밟네. <laughs>
아니, 감히 나한테서 도망을 갈래!
아! 안 돼!
참 죽었으면 좋겠다. 꽃쨩 죽었으면 좋겠다. 제발 죽었으면 좋겠다. 게이트 열고 있어!
예아니!
아!
아까는 살려드릴 수 없지만 이번에는 안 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 돼! <laughs> 야!
오,
앉았지, 앉았지.
이건 발전기가 노란색이네.
와! 아, 미안해요.
하이.
살려주세요.
아, 몰라.
뭐야?
저희 아까 저희 친하기로 했던 거 삐삐삐
와!
어제 핵 떨어지는.
안 돼! 안 돼!
아, 그러시지. 그러세요.
살려줘요.
뭐야, 여기 꽃장님 계시잖아?
꽃아, 꽃아.
<laughs>
저도 걸리러 가요, 꽃아. 안녕히 계세요.
살려주세요.
만나서 반가웠어요, 꽃아.
살려주세요.
김박사가 살리러 간 거 아니었어?
나도 살려줘.
아닌데?
뭐야, 이거. 살려줘.
너 풀피면 니가 가서 좀 살려!
아이. 아니, 꽃장님 왜 여기에 자꾸 계세요?
살려줘.
아니, 아니, 가던 길 가세요. 저기 막 살리러 간다.
고마워.
저기 살리러 간다.
역시 내 친구야.
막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간다. 살리러 간다.
뭔 소리야.
오, 오, 이제 나갈 수 있다. 나갈 수 있다. 나갈 수 있다. 나갈 수 있다.
올라가. 오케이.
아, 맞았어, 맞았어.
강지야, 좀만 버텨!
<laughs> 출구 발전기도 몰라주세요.
야, 이게 어떻게 만나요, 진짜.
<laughs>
강지님. 강지님.
안 돼. 안 된다.
어이, 그를 놓아라!
정면에서 지금 지켜보고 있다. 저 막 지켜본다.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으아! 오지마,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나갈 거야, 나갈 거야! 아! 뭐야, 뭐야, 안 나가죠.
이게 뭐야?
아, 더 밟았어!
이게 누구야? <laughs>
더 밟았어!
뭐 하는 거야?
정주장 나는
도저히 안 풀려.
거신이 그냥 가, 그냥 가. 못 살아, 못 살아.
미안해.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나라도 살게. 산 사람은 살아야지.
너라도 살아야.
가.
안 돼.
됐다.
안 돼.
예! 살았다.